자른 미역 이렇게 오십 그램 이십 인분 정도 됐네요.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물에 저는 한 삼십 분 불려놨어요. 삼십 분 불리고 깨끗 빡빡빡. 그리고 이렇게 물기를 빼줍니다. 달군 냄비에 참기름을 많이 둘러주시고요. 이렇게 소고기 투하. 저는 양띠를 샀어요. 어느 정도 핏기가 사라졌을 때 아까 미역을 투하하고 마늘 크게 한 스푼, 두 스푼. 저는 마늘을 좀 많이 넣어요. 마늘 두 스푼. 그리고 이렇게 볶아주세요. 이렇게 볶으신 다음에 미역 비린내가 없어지고 약간 고소한 냄새가 날 때 간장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. 간장은 한 국자. 이렇게 한 국자 하고 다시 볶습니다. 그리고 간이 뱄다 싶을 때 물을 넣어주는데요. 어, 쌀뜨물을 많이 넣어요. 그래서 저 쌀뜨물을 넣으면 좀 더 감칠맛이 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쌀뜨물을 많이 넣으시는데요. 오늘은 저는 쌀뜨물을 준비하지 못해서 그냥 맹물 넣을게요. 물을 넣고 팔팔팔팔 우선 끓여주도록 하고 뚜껑을 닫습니다. 이렇게 팔팔팔팔 끓으시면 간 보시고요. 싱겁다 싶으면 소금, 소금으로 간 맞추시면 돼요. 간 맞추시고 여기다가 참치 액젓을 넣어도 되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참치 액젓보다는 조미료를 쓰거든요. 그래서 저는 다시다를 이렇게 쓰겠습니다. 반 스푼 정도만, 약간 감칠맛만 나게. 저처럼 이거 쓰기 싫으신 분은 액젓 넣으셔도 돼요. 참치 액젓. 이렇게 그릇에 담으셔서요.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